우리는 그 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에서 무언가를 그 잘 배치를 하고 잘 두었을 때 그 돈복 터지는 그 원리에 대해서는 그 익숙합니다. 그런데 풍수적으로 이 큰 돈복은 그 사소한 그 징조에서 또 시작이 되고요. 또 작은 그 징조는 그 돈복의 씨앗 역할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집안의 그 낡은 물건 하나를 그 치우는 그 행위에도 그 풍수가 그 가미가 되면 그런 그 풍수적인 그 접목에서 바로 그 돈복의 큰 그 신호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러시아의 그 중부 도시 그 옴스크라고 하는 그 도시에 그 엘레나가 살고 있었습니다. 재정적으로 그 힘든 시기를 겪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그 엘레나는 오래된 그 잡지와 그 서류를 집에서 그 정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그저 그 공간을 정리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었지만은 또 엘레나도 그 풍수적으로 또 들은 이야기들이 있어서 긍정적인 그런 변화를 그 원하고 있었습니다. 엘레나는 그 오래된 그 물건을 치우고 나서 그 자리가 공간에 그 깨끗한 그 바람이 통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이런 느낌은 그 풍수에서 또 아주 중요합니다. 엘레나는 그 단지 마음속으로 이 공간이 더 나은 그 돈복을 맞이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스스로 그 다짐을 했습니다. 풍수에서 그 공간 정리가 그 막힌 그 재물을 그 풀어준다는 그런 내용을 익히 그 들어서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엘레나는 그날 저녁 그 오래된 그 서류를 정리한 그 자리에 키가 작은 그 녹색 식물 하나를 두게 됩니다. 그녀는 그 풍수적으로 그 초록색 식물이 풍요와 그 재물의 그 상징이라는 그 사실을 그 알고 있었습니다. 그 후에 그녀의 그 삶에 작은 그 변화들이 시작이 됩니다. 엘레나는 그 예기치 못한 그 사업의 그 기회를 얻게 됩니다. 또 재정적으로 또 여유가 생기게 되고요. 풍수적으로 이렇게 그 작은 변화가 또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때 그 작은 물건 하나를 그 치운 자리에 우리가 그 새로운 어떤 활력의 기운을 그 북돋아 줄 것들을 꼭 배치를 하라는 것이죠. 엘레나가 그 오래된 그 서류를 정리한 그 자리에 놓아준 그 초록색 그 식물은 그녀의 그 재정운을 또 크게 그 반전시키는 기가 막힌 그 풍수 배치가 된 것입니다. 우리가 돈복을 그 일상에서 또 크게 그 터뜨리고 싶다면 이런 그 불필요한 것들을 그 치워준 그 자리에 오늘 그 엘레나의 사례에서는 그 초록색 그 식물이 등장을 했지만은요. 여러분들께서 그 집에 있는 그 종이컵에 그 소금 반 스푼을 담아서 바로 그렇게 그 새로 그 확장된 그런 공간에 그 두시게 되면 이것도 또 그 공간으로부터 돈복을 크게 그 불러올 수 있는 집안의 그 재정적인 변화를 또 몰고 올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풍수 배열이 되어줍니다.